8장. 바람의 결, 물의 기억. 아침 바람이 장터 지붕의 기와장 사이로 미세한 휘파람을 냈다. 그 소리는 마치 밤새 붙들어둔 꿈이 새벽에 스스로 빠져나가는 듯 가볍고 얇았다. 우진은 마당에서 숨을 5번 길게 쉬었다. 여는 숨이 길어질수록 장독대 사이의 공기가 종이처럼 얇아졌다가 닫는 숨이 단단해질수록 발바닥 아래 흙이 서서히 온기를 띠었다. 사부가 담장 그늘에서 나와 낮게 말했다. 오늘은 물의 기억을 배운다. 물도 기억을 합니까? 물이야말로 가장 오래 기억한다. 다만 글자처럼 남지 않고 길처럼 남는다. 사부는 우물가로 가서 두 개의 바가지를 길어왔다. 하나는 어제 저녁에 길어놓고 덮어둔 물, 하나는 방금 길어올린 물이었다. 그는 두 바가지를 번갈아 거꾸로 들어 흙바닥에 똑같이 부었다. 같은 물이지만 어제의 물은 마당을 알았고 오늘의 물은 우물을 안다. 그가 손끝으로 얇게 물기를 쓸며 말했다. 어제의 물은 더 천천히 스며들고 오늘의 물은 더 빠르게 배어든다. 어제의 물이 이 집을 기억해서다. 우진이 눈을 가늘게 뜨고 물이 사라진 자리에 윤곽을 더듬었다. 거의 보이지 않는 차이였지만 발바닥은 그 미세한 차이를 기억했다. 그럼 오늘 우리는 물의 과거를 읽어야 합니까? 맞다. 북쪽 창고와 다리, 그리고 숲의 함. 그 모든 곳의 물길이 한 곳으로 모이는 지점이 있다. 소녀가 엷은 모직 담요로 덮은 꾸러미를 들고 나타났다. 여기에 우물물과 강물 조금, 그리고 어젯밤 소금에 젖은 물을 각각 담아왔어. 그녀가 꾸러미를 열자 작은 병 3개가 나왔다. 각 병에는 얇은 색실이 감겨있어 서로 섞이지 않게 표시해두었다. 색실은 너와 내가 기억하기 위한 선. 소녀가 웃었다. 실이 헷갈리면 길도 헷갈리니까. 사부는 장터로 향하며 말했다. 오늘은 사람의 발 대신 물의 발을 따라가자. 세 사람은 마을 북쪽 언덕을 돌았다. 언덕 밑에는 오래된 방앗간이 있었고 방앗간의 물지개 길은 이미 퇴락해 있었다. 그러나 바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오래된 물길이 여전히 빛없이 반짝이는 미세한 윤을 남기고 있었다. 사부가 어제 길어둔 우물물을 방앗간 바닥에 얇게 흘렸다. 물은 놀랍도록 정확하게 사람 발자국을 피해 옛날의 물지개 길을 탔다. 물은 수고를 기억한다. 사부가 중얼거렸다. 무거운 짐을 덜어준 길을 특히 잊지 않는다. 방앗간 뒤편으로 넘어가자 바람이 달라졌다. 바람은 소금 냄새를 조금 덜어내고 대신 진득한 풀냄새를 태워보냈다.
여인 어제 다리에서 함께한 파견 무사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는 장검 대신 가벼운 목봉을 들고 있었고 표정은 무기를 바꾼 사람의 익숙하지 않은 여유로 담담했다. 이 아래로 작은 배수로가 있어. 어젯밤 누군가 이쪽을 통해 창고 뒤로 돌아 들어갔을 가능성이 커. 사부가 병 두 번째 강물을 꺼냈다. 뚜껑을 열자 비늘 냄새가 아주 얇게 스쳤다. 그는 물을 손끝으로 덜어 배수로 입구에 찍었다. 그러자 물이 마치 오래된 친구의 집을 알아보듯 주저없이 골짜기 아래로 미끄러졌다. 우진이 그 흐름을 따라 내려가며 손을 펼쳤다. 손끝에 얇은 선이 맺혔다. 물의 선. 그가 중얼거렸다. 숨결의 선과 닮았지만 더 낮고 더 길다. 배수로는 두 갈래로 나 있었다. 오른쪽 갈래는 돌로 벽을 덧대 균일했고 왼쪽은 흙이 더 많아 물이 스며들며 달아 있었다. 사부가 세 번째 병 소금에 젖은 물을 아주 조금 왼쪽으로 흘렸다. 물은 돌보다 흙을 더 좋아하듯 스며들며 향을 남겼다. 밤의 발은 흙을 더 사랑한다. 수치심과 급함이 돌을 피하게 하니까. 사부가 담담히 말했다. 우진과 여인이 나란히 왼쪽으로 들어섰다. 좁은 통로에서 바람은 낮게 울었고 벽면에는 오래전 홍수 때 생긴 흔적이 층층이 쌓여 있었다. 눈으로 보면 모두 같은 회색이었지만 손끝으로 더듬으면 각 층의 숨이 달랐다. 어떤 층은 빠르게 실려왔고 어떤 층은 오래 머물러 자신을 돌처럼 굳혔다. 여기. 여인이 멈춰섰다. 벽과 바닥이 만나는 모서리에 소금과 흙이 뭉쳐 만든 작고 둥근 덩어리가 있었다. 여인은 칼끝이 아닌 손가락으로 살짝 건드렸다. 덩어리가 부서지며 속에서 아주 고운 가루가 흘러나왔다. 소금과 가루. 낮의 감사와 밤의 불안이 한 몸처럼 섞여 있었다. 우진은 손바닥을 펼쳐 이마 높이까지 들어올렸다. 여는 숨이 덩어리의 입자를 흩뜨렸고 닫는 숨이 그 방향을 한쪽으로 모았다. 가루의 가벼운 잔해들은 배수로의 더 깊은 쪽으로 아주 얇은 틈을 통해 끌려갔다. 바람의 결이 여길 가리킨다. 우진이 몸을 낮췄다. 바닥의 틈은 생각보다 깊었다. 딱 한 사람의 팔이 들어갈 정도. 여인이 목봉으로 틈을 살짝 벌렸다. 틈 안에서 금속의 가벼운 울림이 올라왔다. 사부가 조용히 말했다. 열지 말고 돌려라. 우진은 손을 넣지 않았다. 대신 여는 손으로 틈의 공기를 세 번 쓸고 닫는 손으로 두 번 눌렀다. 틈 안의 울림이 방향을 바꿨다. 마치 작은 금속 상자가 스스로 몸을 틀어 다른 홈으로 기어들어가는 듯한 소리. 여인이 눈을 크게 떴다. 스스로 숨는다.
찾는 자의 발을 옆으로 돌려두었으니까. 우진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우리가 먼저 여는 일은 하지 않는 게 오늘의 길. 사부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바람의 결을 기억해라. 바람은 늘 새로운 듯하지만 길을 몇 가지밖에 모른다. 오늘의 바람은 남쪽에서 왔다가 동쪽으로 돌아나간다. 저녁이면 서쪽 지붕에 앉을 것이다. 그 말은 예언이 아니라 숙련된 독법에 가까웠다. 우진은 스승의 말처럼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은 얇게 찢겨 있었고 햇빛은 먼지의 모서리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다. 숨을 들이켰다. 바람이 목 뒤를 지나 어깨와 팔의 바깥을 쓸고 지나가는 방향이 분명해졌다. 그날 낮 세 사람은 마을 둘레를 크게 돌았다. 우진은 물의 길을 세 갈래로 나눠 표식을 만들었다. 우물물은 장터로, 강물은 다리로, 소금물은 북쪽 창고로. 그리고 세 갈래가 동시에 얇게 겹치는 구석이 하나 드러났다. 여기. 소녀가 먼저 알아봤다. 장터와 골목 사이 오래된 우물의 옆구리였다. 지금은 쓰지 않아 덮개로 막아둔 우물. 사람의 발이 뜸해진 공간. 낮에는 누구도 신경 쓰지 않지만 밤에는 누구나 의지하는 곳. 사부가 말했다. 이곳이 오늘의 문턱이자 손잡이. 우진은 덮개 위에 선을 얇게 그었다. 선은 직선이 아니라 은근한 타원이었다. 타원의 모서리가 장터의 등불이 걸릴 위치를 가리키게. 여인은 우물 둘레의 돌에 손을 얹어 바람의 결을 살폈다. 바람은 낮게 흐르고 있었고 저녁이면 더 낮아질 참이었다. 사부가 말을 마무리했다. 오늘 밤 이 자리에서 누군가가 다리에서 빼낸 빈통을 채우려 들 것이다. 우리는 그 손을 잡지 않는다. 다만 그 손이 잠시 멈추도록 돌아나가도록 길을 만들 것이다. 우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소녀는 등불의 심지를 가늘게 다듬었다. 여인의 목봉이 우물돌에 사각거리는 소리를 냈다. 모든 준비가 소리 없이 그러나 분명히 진행되고 있었다. 해가 기울었다. 장터의 사람들은 생선 굽는 냄새에 분주했지만 우물가의 공기는 이상하리만큼 비어 있었다. 비어있는 자리야말로 무언가가 가장 잘 차오르는 자리였다. 밤은 소리보다 먼저 왔다. 첫별이 붙을 즈음 우물가의 타원형 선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다. 그 떨림은 소리로 치면 숨소리와 발소리 사이의 그 어딘가. 우진은 마루 그늘에서 몸을 일으켰다. 여인은 골목에 꺾이는 자리에서 반심돌을 견지했고 소녀는 등불 아래에서 심지를 마지막으로 손질했다. 사부는 장터의 다른 끝, 바람이 앉는 지붕 아래에 서 있었다. 온다. 여인의 낮은 목소리가 바람과 섞였다. 첫 그림자는 가벼웠다.
회색 쇼를 두른 젊은 여인, 어제 그 얼굴이었다. 그녀는 오늘도 가볍게 떨리는 손목으로 우물 덮개 모서리를 더듬었다. 그러나 오늘의 덮개는 어제의 덮개가 아니었다. 타원형 선이 표면 장력을 바꾸듯 덮개의 결을 미세하게 교란하고 있었다. 젊은 여인은 덮개를 밀지 못하고 손을 한번 거두었다. 그때 두 번째 그림자가 나타났다. 더 키가 크고 더 말랐으며 더 조용했다. 그의 발은 땅을 밟지 않고 공기를 밟는 듯 했다. 늦었다. 그가 속삭였다. 문이 바뀌었다. 젊은 여인이 움찔했다. 오늘은 그냥 돌아갈까요? 아니. 그가 짧게 잘랐다. 문이 바뀌면 손잡이를 바꿔야지. 그는 허리춤에서 얇은 철바늘 같은 도구를 꺼냈다. 바늘 끝에는 머리카락보다 가는 실이 매달려 있었다. 그는 바늘을 공중에 들어 우물 덮개의 타원 윤곽을 따라 천천히 돌렸다. 실이 공기를 자를 때 미세한 울림이 났고 그 울림이 덮개 위의 선과 겹치며 다른 모양의 문을 그리려 했다. 우진이 그 순간 낮게 숨을 바꿨다. 여는 숨을 아주 얇게, 닫는 숨을 깊게. 타원형 선이 잠깐 흔들렸다가 우진의 손끝을 따라 반치 비켜섰다. 덮개의 중심이 아니라 중심 옆에 빈자리, 거기에 보이지 않는 문턱이 새로 생겼다. 바늘을 든 사내의 실이 허공을 긁다 갑자기 방향을 잃었다. 실은 문턱의 모서리를 스치며 가늘게 툭 소리를 냈다. 누가 길을 바꿨군. 그의 목소리는 불안이 아니라 발견의 맛에 가까웠다. 여인이 골목 모서리에서 나와 한 걸음 다가섰다. 길은 늘 바뀐다. 그녀가 담담히 말했다. 고집하는 길만이 작아진다. 사내는 여인을 스쳐보았다. 눈빛이 흔들리지 않았다. 칼을 들지 않았군. 오늘은 목봉이다. 그럼 오늘은 말로 하자. 사부가 그때 장터 맞은편에서 등불을 하나 더 켰다. 등불의 빛이 바람을 타고 우물가로 흘렀다. 빛은 소리보다 느리게, 그러나 확실하게 길을 밝혔다. 사부의 목소리가 어둠을 가르지 않고 그저 스며들었다. 이 우물은 마을의 오래된 기억이다. 오늘 내가 이 우물을 건드리면 내일 이 마을의 아이가 물을 마시며 낯선 맛을 배우게 될 것이다. 사내가 웃었다. 낯선 맛을 배우는 건 나쁘지 않지. 맛은 배울 수 있다. 하지만 배고픔이 그 맛을 덮을 때 사람은 맛과 독을 구분하지 못한다. 사부의 말은 가볍지 않았고 무겁지도 않았다. 오래 들은 소리처럼 익숙하게 느리게 흘렀다. 젊은 여인의 손이 그때 아주 작게 떨렸다. 그 떨림은 처음 보는 떨림이 아니라 이미 어젯밤부터 계속해오던 떨림의 연장선이었다. 우진은 그녀의 손가락을 보았다. 손가락은 우물 덮개를 더듬지 않고 주머니 속에 작은 주름을 문지르고 있었다.
아이의 약값. 어제의 한마디가 새삼 무게를 얻었다. 우진이 두 사람 사이로 반발 나섰다. 길을 바꾸자. 그가 조용히 말했다. 오늘은 우물에서 떠나 강으로 가자. 물을 훔치는 대신 물을 빌리자. 강 너머의 상단이 약속한 물건과 바꾸자. 사내가 고개를 기울였다. 누가 믿지? 너 말고. 우진이 여인의 눈을 보았다. 당신이 믿어라. 젊은 여인은 놀랐고 바로 뒤이어 어이없다는 듯 가늘게 웃었다. 내가요? 그래. 우진의 목소리는 높아지지 않았지만 흔들리지도 않았다. 그 아이는 내가 믿는 만큼 오래 숨을 쉴 수 있다. 사부가 등불 아래에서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여인은 목봉을 어깨에 걸치며 말없이 우물에서 반걸음 물러섰다. 우물 덮개의 타원형 선이 빛을 잇고 어둠으로 돌아갔다. 문턱은 흔적을 남기지 않았다. 사내가 바늘을 거두며 중얼거렸다. 돌아나가는군. 길은 늘. 사부가 답했다. 그 밤 세 사람 우진, 여인, 젊은 여인 은 우물가를 떠나 강으로 걸었다. 소녀는 등불을 들고 장터의 한 구석에서 그것이 보이지 않을 만큼 작아질 때까지 바라보았다. 바람은 남에서 동으로 그리고 서쪽 지붕으로 앉아갔다. 사부가 말했던 그대로였다. 강가에 이르자 달빛이 물 위에 엷게 깔려 있었다. 다리는 밤에도 숨을 쉬었다. 물벌레의 껍질은 거의 씻겨나갔지만 돌틈에는 여전히 어제의 냄새가 남아있었다. 우진은 돌 위에 손을 얹고 속삭였다. 오늘은 싸우지 않는다. 오늘은 길을 바꾼다. 여인은 상단의 경비와 이야기를 나눴다. 젊은 여인은 말을 아꼈다. 대신 그녀의 손끝이 밤의 습기를 더듬고 있었다. 습기는 소금보다 정직했다. 숨을 속이지 않았다. 한참 만에 상단의 수장이 잠을 털고 나왔다. 그는 우진을 보자 눈을 가늘게 뜨고서 웃음을 지웠다. 오늘은 선이 아니라 거래다. 우진이 먼저 말했다. 내가 가진 물건 하나와 우리가 가진 밤 하나를 바꾸자. 밤 하나? 오늘 밤을 너에게 준다. 다리를 너희가 쓰되 다리의 중심은 우리가 묶는다. 내 수레는 안심하고 건너라. 대신 이 약초를 내일 오전에 아이에게 건네라. 우진이 소녀가 준비해준 작은 묶음을 내밀었다. 밤에 따면 독이 되고 새벽에 달이면 약이 되는 풀 사부가 미리 덮어둔 그것. 수장은 망설였다. 여인이 말했다. 우리가 너희를 지키면 내일은 우리가 지켜진다. 수장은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밤 하나를 사겠다. 강물 위로 바람이 낮게 굴렀다. 우진은 손끝으로 다리 중앙에 선을 그었다. 어젯밤과 다르게 오늘의 선은 둥글다가도 한쪽에 작은 구멍을 남겼다. 구멍은 도망치는 길이 아니라 돌아오는 길을 위해 마련한 숨통이었다. 길을 바꾸는 건 때로는 구멍을 내는 일이다. 사부가 낮게 중얼거렸다. 밤이 깊어질수록 거래는 더 조용해졌다.
수레는 다리를 건너고 파수는 눈을 덜 비볐다. 젊은 여인은 다리의 난간에 기대서서 강물의 냄새를 맡았다. 소금과 비늘이 아니라 새벽과 풀. 그녀가 불쑥 물었다. 나도 돌아갈 수 있을까요? 우진은 대답 대신 다리 위에 선을 가리켰다. 선은 누구에게나 돌아오는 길을 남긴다. 새벽이 다리에 올라섰을 때 거래는 끝났다. 상단은 다리를 모두 건넜고 파견 무사들은 교대로 눈을 붙였다. 수장은 약초 묶음을 품에 넣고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밤 하나 잘 썼다. 우진이 웃음 아닌 미소로 고개를 끄덕였다. 낮 하나로 갚아라. 마을로 돌아오는 길 바람은 한결 가벼웠다. 젊은 여인은 회색 숄을 벗어 접었다. 숄 끝에는 소금이 하얗게 말라 있었다. 아이에게 이 냄새가 오래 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녀가 중얼거리자 여인이 짧게 대답했다. 남지 않게 하자. 장터에 이르자 소녀가 등불을 끄고 있었다. 동쪽 하늘이 분홍으로 풀리고 있었고 함지박에 담긴 물 위로 첫 햇살이 내려앉았다. 소녀는 우진을 보더니 말없이 물을 건넸다. 물은 우물물이었다. 어제의 물이 아니라 오늘의 물. 오늘의 물은 오늘의 길을 기억할 것이다. 사부가 장독대 앞에서 멈췄다. 이제 물의 기억을 너의 것으로 만들어라. 오늘 너는 밤 하나를 팔아 낮 하나를 샀다. 낮은 오래 간다. 밤은 돌아온다. 그가 덧붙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름을 하나 배워라. 우진이 고개를 들었다. 이름을 붙입니까? 그동안 넌 이름을 붙이지 않음으로 길을 넓혔다. 이제는 좁혀야 할 때가 있다. 길을 좁히는 건 쫓기 위함이 아니라 지키기 위함이다. 사부가 등 뒤에서 얇은 나무패를 건넸다. 숲에 버려진 집에서 받았던 그 나무패와 짝을 이루는 모양이었다. 오늘 밤 우물에서 본 사내. 그의 발은 공기를, 손은 실을, 입은 빈틈을 사랑한다. 그를 바늘이라 불러라. 우진은 나무패를 손에 쥐었다. 바늘. 이름을 부르면 길이 좁아지면서도 단단해진다. 다음번에 그를 만나면 이름을 부르고 돌려라. 소녀가 두 손으로 우진의 나무패를 감쌌다. 이름을 부르면 길이 좁아지지만 나도 길을 알아볼 수 있어. 그녀의 손끝이 아주 잠깐 떨렸다. 우진이 그 손을 살짝 눌렀다. 길을 잃으면 등불을 켜. 응. 그리고 그는 처음으로 말보다 숨을 먼저 내보냈다. 여는 숨이 소녀의 눈동자에 잠시 머물렀다가 닫는 숨이 두 사람의 손등 사이로 천천히 내려앉았다. 내가 돌아간다. 그날 낮 마을에는 바다 냄새 대신 햇볕 냄새가 번졌다. 아이들은 물지개 길을 달렸고 어른들은 창고의 문턱에 새로 바른 기름을 칭찬했다.
파견무사는 낮 동안 장터에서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었다. 젊은 여인은 아이의 집으로 갔다. 그녀가 돌아오며 전했다. 열이 내렸대요. 새벽 약초가 잘 들었대. 사부가 고개를 끄덕였다. 낮 하나가 갚아졌구나. 해가 기울 즈음 우진은 북서쪽 숲 가장자리에 섰다. 돌가루가 섞인 함은 어제보다 더 깊이 숨었을 것이다. 그러나 길의 결은 더 분명해졌다. 그는 바람의 결을 손끝으로 어루만졌다. 바람은 남에서 동으로 그리고 서쪽 지붕으로. 오늘도 같은 길. 하지만 오늘의 바람은 어제보다 미세하게 따뜻했다. 사람들이 낮에 서로의 말을 더 오래 들었기 때문이야. 우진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뒤에서 발소리가 났다. 여인이 서 있었다. 오늘 배운 건 뭐지? 그녀가 물었다. 물의 기억. 우진이 답했다. 그리고 이름을 하나. 무슨 이름? 바늘. 여인은 짧게 웃었다. 어울리네. 다음엔 실을 찾아야겠지. 그럴지도. 둘은 잠시 서서 숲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지는 걸 보았다. 그림자는 날이 지날수록 길이가 바뀌지만 한낮에 가장 짧아진 뒤 다시 길어진다는 사실만은 변하지 않는다. 길도 그럴 것이다. 어느 날은 짧고 어느 날은 길다. 중요한 건 돌아오는 것. 우진은 그 생각을 마음속 문턱에 얹었다. 문턱은 아직 낮았고 발은 아직 가벼웠다. 밤이 오기 전에 소녀가 등불을 하나 더 켰다. 오늘은 바람이 등불의 심지에 거의 닿지 않았다. 불꽃은 둥글었다. 둥근 가장자리에는 이름이 새겨지지 않았다. 이름 없는 둥근 빛. 우진은 그 빛을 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다음에는 돌아나가는 길로 누군가를 데려온다. 길은 나만의 것이 아니다. 달이 떠올랐다. 사부가 마지막 말을 남겼다. 물의 기억을 배웠다면 내일은 흙의 고집을 배워라. 그는 미소를 얇게 그렸다. 고집이 없으면 길은 오래가지 못한다. 하지만 고집만 있으면 길은 누구에게도 열리지 않는다. 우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발밑에서 흙이 아주 낮게 소리를 냈다. 그 소리는 오래된 북소리 같기도 하고 새로 태어나는 숨 같기도 했다. 팔장의 밤은 그렇게 닫혔다. 닫혔지만 안은 환했다.